안녕하십니까, 한수용입니다. 제 인스타 많이 보시는 사람들은 아시겠지만 피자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오늘도 역시 피자를 시켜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피자 이름은 도미노의 더블 크러스트 이베리코라는 피자고요. 네, 피자입니다. 그냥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핫소스. 오. 아, 원래 이번에도 말 없이 그냥 찍어보려고 했는데 그냥 이렇게 말하면서 찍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이렇게 찍고 있는 겁니다. 이렇게 말하면서 먹는 게 또 혼자 있으니까 어색하네요. 맨날 여기 옆에 김희준도 같이 있고 그랬는데 오늘 김희준이 다른 친구랑 논다 해가지고 지금 걔는 바람 피러 갔어요. 아, 또 어색해요. 말을 못하겠네. 이거 좀 이해하고 봐주세요. 그냥 피자를 좋아하는 고3 한수용. 오. 아, 먹기가 좀 힘드네. 제가 지금 이거 찍고 있는 날짜가 12월 30일인데 제가 드디어 20살이 됩니다. 박수! 원래 중학교, 고등학교 때는 빨리 성인 되고 싶다 이러고 있었는데 막상 성인이 코앞으로 되니까 기분이 또 묘하네요. 또 괜한 걱정도 되고 한편으로는 또 재밌을 것 같기도 합니다. 제가 지금 말하면서도 뭔 말하는지도 잘 모르겠는데 그냥 걱정된다는 거예요. 제가 원래 또 먹으면서 원래 말을 잘 안 하거든요.
이런 걸 잘하는 사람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. 대단합니다. 그리고 아까도 원래 이거 피자 배달이 한 30분 전에 왔었는데 각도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한 20분 정도 헤매다가 그냥 제가 이렇게 들고 먹고 있습니다. 근데 이렇게 먹어도 피자는 맛있네요. 먹고 있는데 갑자기 친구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잠깐 받고 왔습니다. 제가 피자를 한 일주일에 한 4번? 3번 정도 먹는 것 같은데 그래도 안 질리네요. 맨날 피자스쿨에서 치즈 피자만 먹다 보니까 이런 거 비싼 거 먹으니까 또 느낌이 다르긴 합니다. 제가 왜 맨날 피자스쿨 가냐면은 피자스쿨이 치즈 피자가 6,000원이고 그냥 다 싸요. 그래서 맨날 가서 치즈 피자 먹고 6,000원 내고 한 판 먹는데 맛도 맛있고 너무 좋아요. 나 나중에 돈 많이 벌어서 피자집 사장 해야겠어. 놀러 올 사람은 놀러 오세요. 진짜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 다들 이거 보고 피자 시켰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뭐래. 아, 맞다. 제 인스타 본 사람 알겠는데 원래 제가 머리가 긴 거를 딱히 좋아하는 편이 아니라서 맨날 짧게 하고 다녔는데 이번에는 약간 어른스러워 보이려고 이렇게 파마를 좀 했습니다. 벌써 두 조각 남았다. 머리카락. 아, 요즘 따라 제 인스타 팔로워가 많이 늘고 있는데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이씨, 그냥 맛있다.
응? 갑자기 용량이 다 됐다 해가지고 먹다가 예, 다시 찍고 있습니다. 아, 마지막 한 조각 식었어. 끝!